의료 미충족을 해결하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정책마저도 제대로 점검하고 있지 않습니다. 지역장애인 보건의료센터 또한 몇 년째 울산과 세종 지역은 설치되고 있지 않습니다. 전국의 모든 보건소에서 시행 중인 지역사회 중심 재활사업, 그 어느 곳에서도 평가하고 있지 않고 모니터링하고 있지 않습니다. 국립재활원이 중앙에서 컨트롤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전혀 평가를 진행하고 있지 않고 보건소를 담당할 건강정책과 또한 점검하고 있지 않습니다. 즉 허울뿐으로 장애인 보건의료 제도를 만들어놨을 뿐 여기를 이용하면 장애인들은 의료기관을 이용할 수 있다, 이런 식으로 생색일 뿐 실효성 있는 방안들은 하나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오늘 와주신 홈리스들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공공병원만 갈 수 있다라고 지정하면서 그 외 병원 그 어느 곳에도 못 가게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의료 약자들, 의료 차별계층들은 여전히 그 어디에도 갈 수 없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정부는 총선을 앞두고 보여주기식 의사 증원 방안을 가지고 밀어붙이고 있습니다. 이것이 과연 누굴 위한 의사 증원인지, 이 강대강 구도 속에서 항상 의료적 욕구를 갖게 되는 신장장애인들은 어디서 투석을 받고 건강관리가 필요한 장애인들은 어디서 건강관리를 받아야 되는지, 재활치료를 받아야 되는 장애인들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, 그 어떤 대안도 없으면서 그 어느 정책 또한 실현되고 있지 않으면서 이 강대강 구도를 몰아가는 것은 목숨을 볼모로 한 정치 쇼다 라고 강력하게 비판하고 싶습니다. 오늘 와주신 동지분들도 이 말도 안 되는 평소에 의료기관을 제대로 이용조차 못하는데 의사 증원, 의사 파업으로 이렇게 피해를 받아서 모이신 분들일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 전국장애인 차별철폐연대는 더 이상 이 보여주기식 정책에 발시하지 않겠다. 이제 행동으로 나섰겠다. 선포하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. 지금 당장 윤석열 정권은 잘못된 안을 몰아붙이지 말고